안녕하세요. 진짜 자작가입니다. 네, 그냥 너무 불편해서 목소리를 냈고요. 화면이 좀 흔들리긴 하는데 그냥 용현이 저격 영상 겸 수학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제는 제가 지금 좀 열심히 하고 있는 소설의 주요 요소이고요. 소설 이해도 돕고 또 상식 추가도 하고 문제도 몇 개 풀어볼 겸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명제란 알아야 되겠는데, 명제가 어디서 나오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수학과정 중 집합 다음 단원입니다. 여기서 용현이를 좀 저격을 해야 되겠는데, 제가 대충 하나 만들어서 올린 게 있잖아요. 어차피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삭제가 될 텐데, 그거를 보고 또 용현이가 아주 멋지게 아, 야, 이런, 이거 막 수학책 보고 초등학교 사 학년짜리가 어, 식이 별로 안 나오네 하고 살짝 아는 척 하려고 했다, 이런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네, 인성이 파탄난 발언을 했고요. 여러분, 코더 용현 구독 취소까지는 너무했고 다 자작가 팔칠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계속할게요. 명제의 정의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명제의 정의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삼은 구 약수다. 참인 명제이죠. 판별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초등학교 사 학년짜리도 판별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사 더하기 육은 영보다 작다 같은 부등식 식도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이 명제는 거짓이겠죠? 명제입니다.
이때 명제의 정의를 잘 따져서 참과 거짓인, 참과 거짓을 판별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해서 아주 쉬운 초등학생도 풀만한 문제가 살짝 나오는데, 예를 들어 나는 수학을 좋아한다. 요거는 명제가 아닙니다. 이게 한 손으로 못 잡아서 조금 그런데 글씨가 살짝 애매하네요. 또 부등식도 또한 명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x 더하기 육은 구이다. 또 명제가 아닙니다. x에 따라서 참인지 아닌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명제에서 소단원으로 분리, 개념으로 분리되는 게 조건과 진리집합입니다. 일단 x 플러스 육은 구이다 라는 식으로 설명을 할게요. 음, 아까 설명한 대로 x라는 미지수에 따라서 이 식은 그 참, 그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없기 때문에 명제가 아닌데, x가 전체 집합, 삼밖에 없는 전체 집합에 속했다고 하면은 이 명제는 참인 명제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보통은 진리집합을 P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한 x에 대해서 집합인 것이 모두 참인 경우에는 진리집합이라고 하는데, 살짝 풀어서 얘기하면 진리집합의 경우 진리집합에 있는 원소들을 미지수에 대응을 시키면 전부 그 명제가 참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에 따라서 삼, 사, 오, 육, 보통 삼만 있는 게 아니죠? 이렇게 있잖아요. 삼, 사, 오, 아, 중괄호 왜 이래. 같은 P로 할게요. 이런 이게 있을 때 뭐 조, 집합은 잠깐 설명해드리면 원소 나열법과 그리고 또 이렇게 원소를 x, x 플러스 육은 구, 음, 귀찮으니까 그냥 이거 쓸, 괄호를 이걸로 쓸게요. 이렇게 설명해서 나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알고 계실 거라고 믿을게요. 근데 이것도 모를라나? <laughs> 어쨌든 이거를 통하면 요게 조건입니다. 집합 P의 조건 P라고 하는 거예요. x 플러스 육은 구. 넘겨서 설명을 계속 이어서 할게요. 그래서 조건을 정의를 하면 조건은 집합에서 정의된 문장이나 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음, 아, 부정. 이제 이 화 마지막에 나왔던 친구가 부정이었죠. 안 봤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이 친구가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가지고 시험 문제에 그렇게 많이 내요. 솔직히 명제 시험 문제 낼 때가 부정이랑 뒤에 나올 역, 대우밖에 없긴 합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는 게 범위 묻는 거를 꽤 많이 내기도 해요. 범위를 수직선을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잖아요. 요걸로 많이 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겠죠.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겠죠. 요거는 알고 계시다고 이해를 하고 넘어갈게요. 모른다면은 음, 추천드리는 거는 정석으로 미리 살짝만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명제는 보통 P, Q, R 같은 문자를 사용해서 많이 내는데, 예를 들어 음, 삼은 구의 약수다 를 P라고 취급을 하는 겁니다. 이때 부정을 하면 P를 나 P로 만들어 버려요. 이게 부정입니다. 부정의 표시. 부정이면 말 뜻대로 그 뜻이 반대가 되겠죠? 반대가 되니까 삼은 구의 약수가 아니다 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쉽죠. 네, 그렇다면 가장 많이 우려먹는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꽤 많이 나오는 건데 모든과 어떤입니다. 모든과 어떤이 들어가는 문장은 명제라고 하기 쉬워요. 예를 들어 어떤 남학생은 안경을 썼다. 이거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그냥 빨리 말하면 참이죠. 모든이 아니라 어떤입니다. 그러니까 남학생, 모든 남학생 중 한 명은 안경을 무조건 썼겠죠. 그리고 모든은, 여기다 모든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남학생은, 모든 남학생은 안경을 썼다. 당연히 아니죠. 이렇게 모든과 어떤에 대해서 부정을 시키는 명제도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명제를 부정을 시켜보면 모든 남학생은 안경을 쓰지 않았다. 참인 명제를 부정했으니까 당연히 거짓이 되고, 거짓이 되는 이유는 알겠죠? 모든 남학생은 안경을 쓰는 남학생도 있고 안경을 쓰지 않는 남학생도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남학생이 안경을 쓰지 않는다는 명제는 거짓이겠죠. 아, 손 죄송해요. 어, 좀 그렇다 치고 넘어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정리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역과 대우를 살펴볼게요. 역과 대우라는 친구들이 가장 힘든 친구들입니다. 일단은 역과 대우를 성립시키기 위해선 조건, 조건을 P라고도 하죠. 명제라고도 하고 피, 큐, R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두 가지는 존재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 P는 X는 삼이라는 명제로 해볼게요. Q는 뭘로 하지? X는 구의 약수다. 이때 라고 하면은 이렇게 식을 쓰면 삼은 구, X는 삼 일 때 X는 구의 약수이다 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의 역을 한번 조사해 볼게요. 역은 어떻게 되냐? 말 그대로 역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P가 Q로 갈 때 요거를 Q가 P로 갈 때로 바꿔주시는 거죠. 그러면 x가 구의 약수일 때 x는 삼이다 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문장이 거짓이 되겠죠. 왜냐하면 x가 구의 약수다. 그러면 x는 일, 삼, 구가 있어. 근데 x가 삼이다 라는 거에선 x는 세 개. 따라서 요게 달라지겠죠. 그래서 틀린 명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역을 할 때 참인 명제 역에서 역, 참인 명제를 역을 하면 거짓이 나왔잖아요. 항상 거짓이 나올까요? 그건 아닙니다. 명, 한 명제의 역에 대해서는 거짓인지 참인지를 그 저, 그 전 명제가 참 또는 거짓이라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우라는 친구는 달라요. 아까 부정을 P가 부정이 되면 not P라고 하죠. 이렇게 P가 Q로 갈 때 방금 요 명제의 대우를 조사하면 not Q는 not P로 설명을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아까 명제를 보면은 x가 구의 약수가 아니면 x는 삼이 아니다가 되겠죠. x는 삼이 아니다, not P, not Q, x는 구의 약수가 아니다. 따라서 x가 삼이 아니니까 x가 구의 약수가 아니다. 그러면 x는 일, 삼, 구가 아니죠. 그럼 당연히 x는 삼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대우에 대해서는 그 전 명제가 참이면 그 다음 문제도 명제도 무조건 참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음, 예를 들어 증명을 할 때 좀 많이 쓰입니다. 음, 일단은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는 방법, 역을, 아, 부정을 이용한 귀류법 등으로 증명을 하는데 많이 쓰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증명하는 문제는 부정을 사용하여 루트 이가 유리수일 때를 사용하여 유리수라고 가정을 하고 그 가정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면서 그 가정이 틀렸으니까 따라서 부정한 명제는 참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이고, 대우는 좀 어려운 명제가 있는, 있으면 대우로 그걸 좀 쉽게 만들어서 증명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상식을 늘리자는 취지이기 때문에 문제까지는 그렇게 풀어보진 않겠고, 살짝 재미있는 얘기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 용현이 저격 영상이에요. 음, 용현이가 명제를 얘기할 때 앞에가 큰 게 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 구의 약수는 삼이다. 아까 나온 거죠. 그래서 삼은 구의 약수다 가 오면 안 된다고 그랬죠. 이 역인 거예요. 그리고 이네들이 동등한 위치에서 일 때, 예를 들어 삼은 삼이다 일 때는 여기 바뀌어도 참이겠죠. 그러니까 좀 제대로 알고 명제에 대해서 말하라, 용현아. <laughs> 이건데 이해를 못하셨어도 상관없고, 근데 뭐 이게 소, 거치대가 사라져 버려가지고 조금 영상이 많이 흔들리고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글씨도 더럽게 못 썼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짝은 이해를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뭐 영상 끊어야지. <laughs>